오나 밥 먹자. 밥 먹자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아침밥 먹으려고 김치볶음밥 했습니다. 아침에 마땅히 먹을 것도 없고 해서 김이랑 같이 먹어볼게요. 아침에 뭘 먹지, 국을 끓일까 하다가 아휴, 그냥 간단하게 김치볶음밥 했습니다. 여러분도 김치볶음밥 좋아하시는 것 같더라고. 그래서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. 맛있게 먹어볼게요. 계란을 찍어서요. 여러분, 김치볶음밥은 안 물려요. 진짜 입맛 없을 때는 반찬 없고 뭘 먹지 할 때는 보통 라면 끓여 먹잖아요. 근데 저는 라면은 먹으면 안 되니까 김치볶음밥. 야채볶음밥도 있긴 한데요. 야채볶음밥은 느끼하고 좀 물리고 그거는. 김이랑 먹을게요. 계란을 반숙을 했어요. 아우, 재채기나 올라오네. <coughs> 아우, 매운기가 코로 넘어갔나 봐요. 재채기 나오네. 아직도 비염이 덜 나갖고, 병원 좀 가봐야 되나? 아우, 쉬어. 쉬어요. 어제 삼겹살이랑 먹을 때는 딱 맛있었는데.
그래서 딱 떠서 약간 뜨거워요. 뜨겁다. 뜨겁습니다. 안에는. 아침에 간단하게 좋네 여러분. 김치볶음밥. 국물 똑같네. 아. 아하. 밥을 딱 올리고 그다음에 계란을 올리고 여기다가 고추 삭힌 거.
아우, 배부르다. 한 숟갈만 더 먹고 그만 먹겠습니다. 배부르네요. 아우, 아침에 그래서 이거 밥도 많은 거예요. 하나 다 했어요. 공깃밥. 그래서 그만 먹어야 될 것 같아요. 배 터져요. 아침부터 배 터집니다. 김을 두 장을 딱 올려서 아, 잘 먹었습니다. 이거는 뒀다가 먹을게요. 억지로 먹으면 여러분 체해요. 여러분 잘 먹었습니다. 여러분 안녕. 아우, 배불러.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.